조금 다른 질문이긴 한데 해운대와 이기대를 연결하는 그 해상 케이블카, 이게 뭐 몇 년 전부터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박 후보는 어떻게 그 입장을 정리를 하셨는지.
네. 사실 굉장히 논란이 많은 사업이죠.
그렇죠.
저는 이 사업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부산의 미래를 위해서, 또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많은 자본을 부산에 유치하기 위해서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러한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시설들이 결국은 부산이 국제관광도시로서 또는 세계적인 관광의 거점으로서 부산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다만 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환경, 교통 이런 부분들에 대한 보완책은 착실하게 만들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저도 해외 근무 또는 생활들을 많이 해봤지만 외국을 가보면 가장 그 도시를 내세울 수 있는 관광 상품들이 있습니다.
네.
대표적인 관광 상품들이 전망대 또는 케이블카가 될 수 있죠. 저는 만들면 제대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그 관광 상품 하나가 단순히 백 명, 천 명이 아니라 수백만 명, 수천만 명의 외국인을 끌어올 수 있는 그런 거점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거기서 발생되는 부가가치는 부산 시민들의 이익으로, 혜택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민간 사업자가 하더라도 그 이익의 일정 부분을 우리 부산시 또는 우리 시민들한테 환원을 시켜야 된다. 예, 그런 말씀이시죠.
당연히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수익성과 공공성이 조화를 이루는 그런 모델로 저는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